네, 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. 고객님, 이제 후방 카메라가 좀 불편하시다고 그러셨잖아요. 일단은 R을 누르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데, 후방 카메라가 뭐 너무 조그맣게 나와서 불편하시다고 하셨잖아요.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또 around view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꽉 밟고 있습니다. 지금 R을 누르고 있어가지고 후진을 지금 할 때, 이럴 때 후방 카메라만 나오고 around view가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은 다른 거 설정으로는 바꿀 수는 없고요. 그냥 여기서 이 플러스 버튼 있잖아요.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후방만 나와요. 후방만. 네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다시 이렇게 갔다가 R을 누르면은 또 다시 이렇게 양쪽으로 분할해서 나올 텐데, 그때 이 플러스를 눌러가지고 후방만 나오게끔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이고, 노틸러스 진짜 다 진짜 모든 게 마음에 드시는데 이것 딱 한 가지가 좀 너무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안타깝고 한데요. 고객님 이렇게 한번 좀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. 오늘도 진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